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로또에 관련된 사연을 전해드리려 합니다. 그동안 살면서 로또에 당첨되거나 주변에 로또 당첨되신 분들 혹시 있나요? 사실 로또 당첨 생각만 해도 너무 좋잖아요. 당첨만 되면 부모님께는 차 한 대 사드리고 친한 지인은 뭐 냉장고나 TV 정도 하나 사주고 같이 로또 사러 간 동료에게는 우리 당첨되면 반씩 나누자 혹은 10%는 떼줄게 뭐 이런 실현 가능성 없는 약속을 허세 가득 섞어서 약속하곤 하죠. 그리고 부동산을 하나 구입할까 상가 건물을 하나 올려야 되나 행복한 고민들을 하게 됩니다. 뭐 막상 3등 4등도 한 번도 못 해본 저에겐 로또 1등 당첨은 너무나 먼 세상 이야기인 듯 해서 생각만 잠깐 떠올려도 피식 웃고 맙니다. 사람들이 흔히 이야기하길 로또 당첨자는 대다수 불행해진다고 하는데 아니 무슨 그렇게 많은 돈을 갖게 되었는데 어떻게 불행해질 수 있지? 그런 생각을 해보신 적 있지 않나요? 저도 마찬가지로 다른 세상 일이라고만 생각했기에 크게 공감을 한 적은 없었습니다. 도대체 어떤 문제가 그 행복한 로또 당첨을 불행하게 만들까 너무 궁금했습니다. 로또 1등 당첨자를 대상으로 당첨금 수령 현장에서 설문조사한 결과 기혼인 분들의 60% 정도는 배우자에게 당첨 사실을 숨긴 것으로 나타났고 아무 얘기도 알리지 않겠다는 응답이 40% 가까이 된다고 합니다. 그동안 마냥 순수하게만 생각했었어요. 당첨된 사실을 배우자에게 말하지 않는다고? 그럴 수 있는 건가? 결혼을 하게 되면 서로 한 몸이라고 생각하고 내 배는 골아도 가족은 살뜰 챙기는 게 보통이지 않나요? 이 사실을 듣고 과연 세상에 그렇게 각박할 수 있나? 라고 생각도 해봤는데 다들 어떠신지 궁금하네요. 지금 전해드릴 사연은 8억의 로또 당첨금을 숨긴 남편에 대한 사연입니다. 말 그대로입니다. 너무 괘씸한 기분이 들어요. 남편과 저는 결혼한 지 10년 차 된 부부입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건 바로 어제였습니다. 맞벌이인 저희 부부는 서로 일하느라 저녁 식사와 주말을 제외하고는 볼 일이 없습니다. 제가 직업 특성상 출장도 잦은 편이라 주말에 피곤한 날은 못 만나는 경우도 꽤 있었고요. 뭐 그렇다고 사이가 크게 나쁘거나 하진 않고 어느 10년 된 부부처럼 평범하게 살고 있었습니다. 일이 한창 바쁜 시즌이라 몰아서 야근이며 철회하며 하다 보니 상당히 피곤한 기간이었고 이틀 월차를 내고 집에서 요양을 했습니다. 남편은 역시나 직장에서 일하고 있었고요. 일을 하다가 쉬다 보니 집에서 조미수 쉰 건지 이러저런 일들을 돌아다니면서 청소를 했고 그러다 보니 남편 방에도 청소하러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책 읽는 걸 좋아합니다. 한 방을 책으로 가득 채운 책장이 있었고 청소를 하다 보니 이래저래 책도 정리하고 생소한 책들도 구경을 하게 되었습니다.
일에 치여 살다 보니 책 읽는 지도 오래됐고 청소 후 하나 읽어볼까 하는 마음에 그리 두껍지 않은 책을 하나 꺼냈습니다. 그런데 책을 꺼내어 보니 그 책 사이에 통장이 하나 꽂혀 있었습니다. 그 통장은 거의 새 것처럼 보였는데 펼쳐보니 5년 전에 만들어진 통장이었습니다. 무슨 통장이 책 사이에 꽂혀 있을까 의아해하며 한 장 더 넘기니 최초 통장 개설 시 한 권의 거래만 표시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지? 만들고 안 쓴 건가? 웃기다라는 생각을 하며 그 거래 액수를 보니 숫자가 너무 커서 잘못 봤나 싶었습니다. 눈을 비비고 다시 동그라미 개수를 차근차근 세어보니 8억이라는 돈이 찍혀 있었습니다. 그 순간 멘붕이 와서 손이 부들부들 떨리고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인지 혼란스런 생각뿐이었습니다. 8억이면 그동안 한 번도 만져본 적도 없고 그 정도 돈이면 몇 년을 모아야 할지 머릿속으로는 계산조차 되지 않더군요. 저에게 계산조차 쉽지 않는 그 8억은 정말 천문학적인 숫자인 돈이었습니다. 이 많은 돈이 도대체 어디서 났을까? 무섭기도 하고 성실하고 착해 보이는 남편이 나 몰래 어디서 검은 돈이라도 모은 걸까라는 말도 안 되는 망상까지 하게 되더군요. 통장을 앞에 두고 오만 가지 생각을 했습니다. 시댁이 원래 이렇게 잘 살았나? 남편이 결혼하면서 집에서 받은 돈인가? 아니 동그라미 개수를 내가 잘못 본 건가? 영화나 소품 등에 쓰이는 가짜 통장 아닌가? 하며 다시 확인해보기도 하며 별별 생각을 하니 시간이 상당히 흘렀습니다. 남편에게 전화해서 직접 물어볼까 하려던 찰나 로또를 생각해냈습니다. 저녁 식사 시간대에 간간이 로또 샀다고 얘기하는 남편이 떠올랐거든요. 그래서 날짜를 보고 로또 홈페이지에 접속해 보았습니다. 사실 이러면서도 그냥 남편에게 말하고 솔직하게 이야기하면 될 것을 뭔가 뒷조사하는 느낌이 들어 자괴감이 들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내심 로또 당첨은 아니기를 바라기도 했고요. 5년 전 당첨된 당첨금을 그동안 저에게 숨기고 살았다면 배신감도 그만큼 클 것 같았습니다. 순주교 홈페이지에서 조회를 해보았습니다. 저희가 사는 동네에서 한 명이 배출된 이력이 나오더군요. 그때부터 뭔가 마음이 조급해지고 초조해집니다. 차분히 계산기를 두들겨 보았고 당첨금에서 세금 제외하면 얼추 맞아떨어집니다. 방금 전까지만 해도 에이 그런 일이 가능해? 라고 넘겨짚었던 생각이 점점 확신이 되었습니다. 생각해보니 남편이 몇 년 전부터 은근히 씀씀이가 커진 것 같았어요. 책장에 책도 더 많아졌고 핸드폰 단말기를 새 걸로 바꾸는 일이 자주 있었습니다.
뭐 그리 빠르게 핸드폰을 바꾸냐 물어보면 남편은 그냥 신제품이 좋다는 말로 얼버무렸었고요. 남편은 회사에서 선물로 받았다면서 한우나 랍스터 같은 고급진 음식들도 종종 집에 가져왔었습니다. 남편이 그때쯤 승진했다고 해서 그런 건지로만 알았었는데 이게 다 당첨금 생겨서 그랬구나 싶었습니다. 정말 많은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배신감이 너무 크게 들었고 로또 당첨되면 가족한테는 이야기하는 거 아니라고 웃으며 이야기하던 친구 얼굴도 생각이 나더군요. 반대로 이 모든 게 오해일 수도 있고 넘겨짚는 것일 거라고 그러길 바랬습니다. 이 동네에 다른 사람이 당첨됐을 수도 있겠지. 우연히 금액이 비슷할 수도 있는 거고 착하고 성실한 남편을 괜히 의심하는 거 아닌가 싶어서 혼란스러웠습니다. 어떻게 할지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남편이 오기까지 소파에 앉아 그 당첨금이 입금된 통장을 노려보며 세상할 수 있는 모든 생각은 다 해본 것 같습니다. 추리에 추리를 해도 그 추리의 끝은 로또 당첨금으로밖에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그 큰 액수를 보며 꽁돈 생겨서 너무 좋다, 이제 우리 담보대출 다 갚고 여유있게 살겠다 뭐 이런 생각은 안 들더군요. 이게 사실이라면 그동안 나에게 숨긴 5년 남편에게 들 배신감이 우선이었습니다. 결국 남편이 퇴근하면 통장 들이밀고 직접 물어보기로 생각을 정리했습니다. 그때부터는 또 시간이 잘 안 가더군요. 다리를 덜덜 떨며 머릿속 대화를 떠올려 봅니다. 한참을 기다린 후 도어락 누르는 소리가 들립니다. 남편이 집으로 들어왔고 아무것도 모르는 남편은 잘 쉬었냐며 제게 웃으며 말하더군요. 오자마자 따지긴 뭐해서 남편을 맞이하긴 하는데 표정 관리가 잘 안 되었습니다. 무슨 일 있냐며 물어오는 남편에게 일단 식사 준비할 테니 씻고 오라고 말했고 남편은 씻으러 들어갔습니다. 뭘 만드는지도 모르고 대충 저녁을 차렸고 씻고 온 남편이 자리에 앉았습니다. 식사를 했고 제가 몇 숟가락을 뜨릉만 흔들더니 무슨 일 있냐며 남편이 물어봅니다. 한숨을 들이키고 옆에 있던 통장을 슬쩍 남편 앞으로 내밀었습니다. 당신 방에서 청소하는 중에 이걸 봤는데 이게 뭔지 정확히 설명해 달라고 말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온화했던 남편 얼굴이 사색이 되면서 당황하는 게 보이더라고요. 뭐라고 어버버 하는데 잘 못 알아들을 내용이었습니다. 사실대로 똑바로 이야기해보라고 말했습니다. 이게 뭐냐고 당신 로또 당첨됐던 거 맞냐고 물어보니 그제서야 미안하다며 이야기를 꺼냅니다. 5년 전에 로또에 당첨된 게 맞고 그때 말하려고 했는데 조금씩 말할 타이밍을 미루다 보니 못했다고 합니다. 막상 남편에게 직접 그 사실을 듣게 되니 충격적이더군요. 이루 말할 수 없는 배신감이 들었고 남편에게 정이 확 떨어졌습니다. 심하게 당황했지만 심란한 마음은 가라앉히고 남편에게 말했습니다. 어차피 당신이 당첨된 건데 뭐가 미안해?
헤어지면 남인데 그런 난에 속이는 게 대수야? 그러자 남편이 정말 미안하다며 말 못해서 미안하단 말만 계속 되풀이합니다. 너무 실망스러웠습니다. 속물처럼 보이기 싫어 물어보지 않으려 했지만 그러고 있는 남편이 너무 꼴 보기 싫어 그래서 돈은 어디 있는데? 라고 물었습니다. 우물쭈물하더군요. 한참에 이러저러한 변명을 하다가 꺼내는 말이 가언입니다. 이 사람 지금 제 심장이 어떤지 모르고 눈치가 없는 건지 멍청한 건지 이상한 소리를 합니다. 돈은 자기가 눈이 멀어 도박을 잠깐 했는데 한참 하다 보니 어느샌가 다 탕진했다고 합니다. 참나 그 많은 돈을 5년 안에 탕진했다고요? 거짓말이 훤히 보여 헛웃음이 나오더군요. 그 말이 만약 사실이든 거짓이든 이 사람과 같이 못 살겠다는 생각에 확신이 들었습니다. 도박으로 8억을 날리는 게 말이 되나요? 말 같지도 않은 소리 그만 안 하고 사실이든 아니든 우리 이제 정리하자고 했습니다. 같은 집을 살면서 이런 일도 이야기 안 하고 속이며 사는 사이가 신뢰가 있는 거냐고 앞으로도 나 속이고 살 거 생각하니 더 이상 부부로서의 관계를 이어나가지 못하겠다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러니 남편 정말 미안하다며 붙잡습니다. 정말 미안하다고 자기가 돈에 눈이 멀어서 이야기도 안 하고 돈을 써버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더욱 충격적인 사실은 다 써버렸다고 이야기했던 그 8억 중 2억 정도가 남았답니다. 그 와중에 거짓말을 또 했던 거죠. 돈은 사실 2억 정도가 남았고 저한테 1억을 주겠다며 저를 붙잡는데 남았던 정이 확 떨어져 버렸네요. 들킨 와중에 거짓말을 하고 다시 번복까지 하고 화가 나다 못해 힘이 풀려버리더라고요. 사람 욕심이라는 게 부부 사이에도 적용되니 이게 뭔가 싶고 참 쓸쓸하고 그러네요. 남일인 줄만 알았던 이런 충격적인 일이 제게도 벌어지니 정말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참 많이 믿었던 사람인데 이 정도면 남편하고 정리하는 게 맞겠죠? 오늘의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 달아주세요. 재미있게 시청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